에어, 에어, 에어로 순식간에 거대한 소파가 탄생! 독일에서 왔습니다. 독일 짐머만의 기술력으로 또 한 번 해냈습니다. 에어 침대에 이은 또 한 번의 혁명! 독일 짐머만 에어 소파! 공원에 나가서도 캠핑가서도 고수부지 놀러가서도 차박할 때도 언제 어디서나 순식간에 안락한 소파! 에어 소파만 있으면 언제 어디서나 우리 집 거실처럼 공기 주입의 번거로움 잊어라! 자동, 자동, 자동! 버튼 하나로 공기 주입 오케이! 비밀은 자동 에어 주입 시스템! 펌프에 의해 공기가 알아서 채워지면서 에어 기둥이 강력하게 받쳐줘 기울어짐 없이 든든 탄탄! 모양이 무너지기 쉬운 1단 구조에서 3단, 3층 구조로 업그레이드! 3명 이상 앉아도 주저앉지 않는 기술력! 무려 300kg 하중 테스트 완료!
1단으로 된 에어소파랑은 완전히 다른데요. 3단이라 진짜 소파처럼 기울어짐 없이 진짜 탄탄해요.
야외에서만 아닙니다. 원룸에서도 사무실에서도 손쉬운 이동형 소파로 쿡쿡쿡! 고급스러운 피치스킨 원단, 가죽 소파 부럽지 않은 고품격, 든든한 등받이로 편안하게 기대고 앉아 즐거운 담소 뿐인가요? 낮에는 소파로, 밤에는 더 넓게 넓게 침대로도 변신! 활용도 만점! 접을 때도 자동, 자동, 자동! 자동으로 에어 배출! 손쉽게 접어서 가방에 쏙!
좁은 공간이라 소파 둘 곳도 침대 둘 곳도 마땅치 않았는데 쓰다가 쉽게 접을 수 있어서 정말 편해요.
독일 짐머만 에어베드의 뒤를 이어 독일의 초정밀 기술력으로 또 한 번의 혁신! 독일 짐머만 에어 소파! 본체, 자동 공기주입 펌프, 충전 케이블, 에어 주입용 노즐, 보관 가방. 가격 기존 50% 꺾고 또 한 번 더 꺾었습니다. 한 달 46,000원. 다시 없을 기회, 다시 없을 가격. 독일 짐머만 정품을 꼭 확인하고 구매하세요. 이젠 소파도 에어소파의 시대. 독일에서 왔습니다. 독일 짐머만 에어소파. 에어 주입의 번거로움 NO!
자동, 자동, 자동으로 소파 탄생! 공원에 나가서도, 캠핑 가서도, 고수부지 놀러가서도, 차박할 때도 언제 어디서나 순식간에 안락한 소파! 뿐인가요? 낮에는 소파로, 밤에는 더 넓게 넓게 침대로도 변신! 활용도 만점! 에어, 에어, 에어로 순식간에 거대한 소파가 탄생! 독일 짐머만의 기술력으로 또 한 번 해냈습니다. 에어 침대에 이은 또 한 번의 혁명! 독일 짐머만 에어 소파! 공원에 나가서도, 캠핑 가서도, 고수부지 놀러가서도, 차박할 때도 언제 어디서나 순식간에 안락한 소파! 두 사람, 세 사람이 함께 앉아도 무너짐 없이 끄떡없이! 비밀은 자동 에어주입 시스템! 펌프에 의해 공기가 알아서 채워지면서 에어 기둥이 강력하게 받쳐줘 기울어짐 없이 든든 탄탄! 야외에서만 아닙니다. 원룸에서도 사무실에서도 손쉬운 이동형 소파로 good good good! 고급스러운 피치 스킨 원단, 가죽 소파 부럽지 않은 고품격, 든든한 등받이로 편안하게 기대고 앉아 즐거운 담소. 소파로만 아닙니다. 앉아서 낚시하고, 누워서 낮잠 자고, 앉아서 캠핑 즐기고, 밤엔 텐트 속의 침대로, 소파로도 침대로도 일석이조.
소파에 앉아서 낚시도 하고 누워서 낮잠도 자고 최고네요.
접을 때도 순식간에 싹! 가방에 넣어서 여행 갈 때는 물론 시골 부모님 댁 갈 때도 갖고 가면 좋겠죠?
낮에는 소파로 쓰고 밤에는 잠도 자니까 정말 좋아요.
모양이 무너지기 쉬운 1단 구조에서 3단, 3층 구조로 업그레이드! 3명 이상 앉아도 주저앉지 않는 기술력! 무려 300kg 하중 테스트 완료! 독일 짐머만 에어베드의 뒤를 이어 독일의 초정밀 기술력으로 또 한 번의 혁신! 독일 짐머만 에어 소파! 본체, 자동 공기주입 펌프, 충전 케이블, 에어 주입용 노즐, 보관 가방. 가격 기존 50% 꺾고 또 한 번 더 꺾었습니다. 한 달 46,000원. 다시 없을 기회, 다시 없을 가격. 독일 짐머만 정품을 꼭 확인하고 구매하세요.